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신대종 전도사입니다. 요즘 친구들을 보면 너무나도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서 학생들에게 심방 전화를 하거나 따로 만남을 위해서 연락을 하면 전화통화가 어렵거나 만나기 쉽지 않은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학업으로 인해 굉장히 힘들어하는 친구들에게 이런 연락이 더러 옵니다. 전도사님, 이번 주 예배 참석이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꼭 예배 드리러 가겠습니다. 이런 연락을 받을 때 가장 마음이 아프죠. 상황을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생각해 보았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공부할 시간도 부족한데 다른 급한 일정이 있어서 이런 이유들로 가장 먼저 쉽게 포기하는 것은 다름 아닌 예배와 말씀이 되는 현실이 안타까워요. 다른 여러 핑계로 정작 중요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은 소홀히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보며 오늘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가볍게 생각하고 소홀하게 여긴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성경 인물을 통해 우리의 모습도 돌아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소홀히 여겼나요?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 대한 기록은 이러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습니다. 이삭은 사십 세에 밧단 아람의 아람 사람 브두엘의 딸이며 아람 사람 라반의 여동생인 리브가를 자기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이삭은 자기 아내가 임신하지 못해서 그녀를 위해 여호와께 간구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어주셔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뱃속에서 두 아기가 서로 싸웠습니다. 리브가는 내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라고 말하며 여호와께 나아가 여쭈어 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나라가 네 태 안에 있다. 네 태 안에서부터 두 민족이 갈라질 것이다. 한 민족이 다른 한 민족보다 강하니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리브가가 출산할 때가 돼서 보니 그녀의 뱃속에 쌍둥이가 들어있었습니다. 먼저 나온 아들은 빨갛고 온몸이 털옷과 같아서 그 이름을 에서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의 동생이 나왔는데 손으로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을 낳았을 때 이삭은 육십 세였습니다.
그 아이들이 자라서 에서는 능숙한 사냥꾼으로 들판에 나다니는 사람이 됐습니다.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어서 장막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삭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이 죽을 끓이고 있는데 들판에 나갔던 에서가 들어왔습니다. 에서는 배가 고팠습니다. 에서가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그 붉은 죽을 내가 좀 먹게 해다오. 나 정말 배고파 죽겠다. 붉은 것을 먹겠다고 해서 그의 별명을 에돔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먼저 형의 장자권을 오늘 내게 파십시오. 에서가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이 내게 무슨 소용이냐? 그러자 야곱이 말했습니다. 오늘 당장 내게 맹세부터 하십시오. 에서가 맹세를 하고 야곱에게 자기 장자권을 팔았습니다. 그제야 야곱이 에서에게 빵과 붉은 죽을 주었습니다. 에서는 먹고 마신 후 일어나 가버렸습니다. 이처럼 에서는 자기 장자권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오늘 본문부터 이삭의 족보가 시작됩니다. 우리 함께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리브가가 출산할 때가 돼서 보니 그녀의 뱃속에 쌍둥이가 들어 있었습니다. 먼저 나온 아들은 빨갛고 온몸이 털옷과 같아서 그 이름을 에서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의 동생이 나왔는데 손으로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야곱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을 낳았을 때 이삭은 육십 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가 시작되지만 실상은 이삭의 이야기라기보다 그 아들 야곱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삭의 할아버지인 데라 때부터 이 집안은 자손이 귀했는데 이삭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아이 없이 지내야 했던 이삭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간절히 구하는 이삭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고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쌍둥이를 임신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쌍둥이는 뱃속에서부터 싸우기 시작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두 나라가 네 태 안에 있다. 네 태 안에서부터 두 민족이 갈라질 것이다. 한 민족이 다른 한 민족보다 강하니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라는 말씀을 리브가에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리브가는 쌍둥이를 출산했고 먼저 나온 아들은 빨갛고 온몸이 털옷과 같아서 그 이름을 에서라고 불렀고 에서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온 아들을 야곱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런 과정을 겪고 태어난 쌍둥이는 같은 날, 같은 뱃속에서 태어났고 같은 부모에게서 자랐지만 에서와 야곱은 달라도 너무나 달랐습니다.
에서는 뛰어난 사냥꾼이 되어 고기를 좋아했던 아버지 이삭에게 사랑을 받았고, 야곱은 장막에 거주하며 어머니 리브가의 사랑을 받으며 성장했죠. 이 자손이 귀한 집안의 장자의 에서는 당시 가치관에 의해 사냥에도 탁월했으며 장자였기에 힘을 가질 수 있는 아주 유리한 위치였죠. 반대로 야곱은 이런 형을 넘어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이 느껴졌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실제 보이는 유리한 위치로 정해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선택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자녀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던 이삭의 기도가 있었겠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믿음의 세대는 이때 단절됐을 것입니다. 이러한 기록을 봐도 모든 순간과 과정은 하나님의 역사와 계획 가운데 이루어짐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 잊지 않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에서와 야곱은 모든 면에서 달랐지만 특히나 뚜렷하게 차이를 보이는 것은 바로 장자 명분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곱이 대답했습니다. 먼저 형의 장자권을 오늘 내게 파십시오. 에서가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이 내게 무슨 소용이냐. 에서와 야곱의 이 일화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에서는 들에서 돌아와 야곱이 끓인 붉은 죽을 달라고 하는데 야곱이 이렇게 말하죠. 먼저 형의 장자권을 파십시오. 당시 유산을 상속할 때 장자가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었고 또 장자는 아버지의 위치를 그대로 물려받을 권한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엄청난 권한과 권리를 갖고 있는 자리인 것이죠. 이런 것을 잘 알고 있던 야곱은 붉은 죽을 원하는 에서에게 이와 같은 요구를 한 것입니다. 그러나 에서는 지금 당장 자기가 배고파 죽을 지경인데 먼 미래에 아버지가 남길 유산과 아버지의 위치가 뭐 그리 중요하다고 생각하겠느냐. 지금 내게 든든히 먹을 붉은 죽 한 그릇을 다오. 야곱에게 장자의 권한을 넘긴다고 맹세를 한 후 붉은 죽과 빵을 받아 먹었습니다. 에서는 현재 자기 필요에 눈이 멀어 자기에게 가장 중요하고 축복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소홀히 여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하신 말씀이 이와 같은 것이죠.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하시고 에서는 선택하지 않으신 것이 그들이 가진 조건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에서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축복을 대하는 태도를 다르게 보여줍니다. 에서는 장자였지만 장자의 명분이 자신에게 무엇이 유익할지에 상관없이 현재 자신의 이익을 위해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기는 것을 볼 수 있죠. 에서는 현실적이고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들에 관심과 우선순위를 두고 살았습니다. 반대로 야곱은 하나님의 영적인 복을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이 형의 약점을 이용해 장자권을 사고 아버지와 형을 속여 축복을 도둑질한 것을 보면 그가 당시에 온전히 하나님의 축복과 언약을 바르게 이해했다고 보기는 어렵죠. 그러나 후에 하나님께서 그를 오랫동안 연단하셔서 결국에는 그를 통해 이스라엘 민족을 세우셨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같은 환경에서 나고 자란 에서와 야곱이 서로 다른 길을 갔듯이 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환경보다 삶의 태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대하는 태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가볍게 생각하며 살아간 에서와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하며 살아간 야곱의 결말은 현저하게 다른 결과를 보여주죠. 세상의 능력이나 당장의 이익을 얻는 선택을 한 에서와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을 사모한 야곱의 모습 중 우리는 어느 것을 택할 것인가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특권과 은혜를 가볍게 생각하며 소홀하게 여기지는 않았는지 오늘 하루 우리 모습을 돌아보며 무엇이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가치인지를 깨닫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은혜를 기억하며 여러 다른 일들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소홀히 여기지 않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